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어? 이게 안 고쳐졌네. 아이고, 저 죄송합니다. 말씀 주보가 잘못 나왔네요. 아이고, 갈라디아서 이 장 신약성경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네. 고린도전후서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입니다. 이 장 이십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삼백 신약성경 삼백사 쪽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 팬데믹의 편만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질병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질병을 주님께서 막아주옵시며 또한 눈동자처럼 지켜주옵시고 오늘 무엇보다도 예배를 통해 증거되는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깨닫는 귀한 이 시간 되게 붙들어 주옵시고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말씀이 증거될 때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시며 우리의 믿음이 쇠퇴하지 않고 전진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게 참, 어, 이 말씀이 매우 이해가 안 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다고 하는데 이 말씀은 우리가 개념적으로 이해를 해요. 그러나 나를 딱 바라보면 야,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겨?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뭐 파도를 <laughs> 잠잠케 하거나 죽은 자를 살리거나 병든 자를 고치는 거 빼고 내 하는 모습을 볼 때 아유, 정말 예수 믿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믿음이 있는가? 저 성질머리하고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 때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야, 내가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가? 내 삶을 볼 때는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이래서 이 말씀을 읽어도 마음이 그렇게 썩 와닿지 않거나 또 이 말씀을 들을 때 불안한 거예요. 나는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이해가 안 가고, 어, 또 우리가 이해가 안 가지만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는 이 바울의 선언, 이것을 우리들이 살펴보고, 어, 이해를 하려고 노력함으로써 오히려 그것이, 어, 믿음으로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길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먼저 예, 우리가 성경을 갈라디아서를 읽었으니까 본문을 읽었어요. 본문의 배경을 봐야 되는데 모든 성경에는 배경이 있어요. 말씀하신 배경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요한복음을 아, 썼잖아요. 사도 요한이. 어, 일 세기 마지막 십 년 정도 돼서, 어, 쓰여진 거거든요. 구십 년도경에 쓰여졌다. 백 년 사이에. 근데 이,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 사이에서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하나님이신가? 아들까지는 이야기하겠는데 하나님이신가? 신성에 대한 오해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성을 의심했어요. 그리고 그 신성에 대한 진리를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함께 계시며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며 영원한 존재이심을 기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나오게 된 거예요. 아, 그 배경이 있기 때문에.
또 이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회, 고린도전서는 왜 써야 된다? 고린도전서를 쓸 때 그 지방의 상황과 맞물려 있어요. 고린도 조마이라고, 예, 이 육체의 즐거움을 누리는 도시, 뭐 그런, 예, 성적으로 문란한 도시라 이거죠. 그래서 그것이 그 문란한 우상숭배, 예, 불신자들과 어울림, 분파주의 이런 것들이 교회에 그대로 들어온 거예요. 아, 교인들이 거기에 빠지게 된 거죠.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이 왜 그런 데 빠지지? 그런데 알고 보니까 고린도 지역에 편만해졌던 게 어떤 거냐면 이원론이에요. 이데아 사상이에요. 그거 뭐냐면 영과 물질이 있는데 영은 실제고 물질은 그림자다. 그럼 우리 육체는 물질이에요. 물질은 허구예요. 그림자예요. 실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육체로 범죄하는 것은 아무 죄가 아니에요. 얼마나 그러니까 범죄하겠어요. 이것이 영지주의의 근원이 되고 이 영지주의가 흘러서 오늘날 구원파 같은 사람들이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 중에 막무가내인 사람이 있어요. 왜? 내가 죄를 져도 나는 이미 용서 안 받은 거고 내 영은 죄를 범하는 게 아니야. 난 그리스도 피로 내 영은 깨끗하다 이거예요. 육체 이건 다 썩어버릴 거다 이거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의 교회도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 가운데도 없는 타락을 가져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가 쓰이게 된 거예요. 다 배경이 있어요. 그러면 이 골로새 교회도 마찬가지죠. 골로새 교회는 이단이 침투했는데 어, 신성을 부인하고 신적인 계시보다 인간의 철학, 천사숭배, 할례가 강조되고 유대인의 전통이 안식일에, 안식일이 더 중요시 여겨지고 주일보다도 이렇게 교회에 이런 일들이 침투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빌립, 이, 이, 이 빌, 골로새 교회는 뭘 했냐면 그런 것들로 누구를 대체, 예수님을 대체한 거예요. 자, 내가 아무리 좋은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데 그 좋은 신앙은 핵심이 예수님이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실컷 예수님에게 가르쳐. 근데 그 가르침이 예수님을 대신하는 거예요. 무서운 현상이죠. 예수님을 막 증거하는데 율법을 예수님하고 대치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없어도 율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골로새 교회에 일어나게 된 거죠. 어, 어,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날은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죠. 왜냐하면 그리스도보다도 물질, 이게 예수님을 대신하는 거예요. 대치시키는 거예요. 물질이 예수님이시죠. 교회에서 예수님 아무리 백 번, 천 번 얘기하는데 자기 중심에는 물질이 예수님을 대신하고 있어요. 이게 골로새 교회의 편만한 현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대신하지 말라 이거예요. 어떤 것도. 팬데믹이 왔어요. 코로나가 왔어요. 코로나가 예수님을 대신해서는 안 되죠. 예수님보다 더 무섭고 예수님보다 더 두려운 존재예요. 코로나, 예수님에게는 무릎 꿇지 않지만 코로나에게는 무릎을 꿇는, 그 예수님을 대치시킨 거예요. 이건 무서운 현상이죠. 그런 시험에 우리가 빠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갈라디아에서도, 예, 갈라디아서는 바울 서신의 초기에 해당되죠. 근데 에, 갈라디아서는 어, 왜 기록이 됐느냐? 율법을 그리스도와 대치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예수 믿는다고? 야, 율법을 안 믿으면 예수 믿는 게 무슨, 무슨 소용이 있어? 그게 지금, 그게 이제 앞으로 올 골로새 교회의 모습의 초창기의 모습이 갈라디아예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도 그런가? 이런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아, 예수 믿어도 율법을 안 지키면 이게 소용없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갖게 돼서 율법이 예수님을 대치시키고 율법을 앞세우게 되는 일들이 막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교인들도 막 이게 헷갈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갈라디아서를 잘 알아야 되죠. 이 율법이 예수를 대체할 수 없죠. 왜? 이 율법을 폐지하고 또 없앤 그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대신 우리를 통해 우리가 이루어야 될 걸 이루어 주심으로써 율법을 없애셨는데 그 율법이 예수님을 대신하고 있다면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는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주장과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율법은 이제 필요 없다고 하는 극단적 사상이 대치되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자, 그리고 삶 속에서 그 율법은 내 삶을 잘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양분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갈라디아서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 이십, 이 장 이십 절로 돌아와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두 가지의 뭐라고 주체성?
말하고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정체성을 말하고 있어요. 그럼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내가 사는 것이 아닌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 아니, 내가 안 살면 누가 산다는 게요? 내가 살지. 내가 살면 내가 주관을 가지고 내 입장을 분명하게 밝히면서 이 시대에 내가 안 산다니 말이 될 일이야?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죠. 그런데 모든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가 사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그럼 내가 누구냐? 왜 내가 안 살아? 이 내가는 누구인가? 본문의 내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본인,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를 만난 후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난 후기 때문에 이 내가는 아닌 것이죠. 좀 어렵죠? <laughs> 이 내용들이. 예, 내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이죠. 이 내가는 자기를 주인 삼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욕망을 따라 살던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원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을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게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또 하나님을 그리워하며 그 모든 사랑의 끝부분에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 가정이 되고 한 가족이 되어서 행복하게 살도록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범죄했든 안 했든 뭔가를 사랑을 해야 되고 뭔가를 추구를 해야 되고 뭔가를 바라봐야 사는 거예요. 자기 주먹이라도 바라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영적인 존재가 인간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범죄하기 전에 인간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기쁨이며 의미인 것이죠. 근데 욕망과 죄에 빠짐으로 말미암아서 그런 인생의 기쁨과 의미를 잃어버리고 어, 자유롭지 않은 존재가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죄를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이제 예수님 대신해서 죽으시고 그 예수를 만나는 순간, 아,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구나. 옛사람, 자기를 주인 삼아서 살던 사람, 그런 삶이 이제는 아니구나 라고 깨닫고, 이제는 나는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그 사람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린 것이 나의 예수 믿는 존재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그래서 너 당신은 누구요? 나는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자요 라고 첫 번째 얘기해요. 두 번째는 뭡니까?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산 거예요.
거짓된 욕망과 죄에 휘둘리던 옛 자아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는 순간 바울은 자신의 죄를 알게 되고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그 믿음은 그에게 은혜를 가져다 주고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면서 성령으로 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살도록 하신 거죠. 네. 그래서 어, 이제 예수를 닮아가는 삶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과 함께 살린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갈등이 있어요. 자, 옛날에 자아는 그렇다 쳐. 이제 내가 예수 믿으니까. 예수 믿고 났는데 예수님과 내가 함께 사는데 내, 내 삶은 이렇게 초라하고 늘 죄에 넘어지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게 과연 예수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인가? 그렇게 은혜가 충만하지 못하고 믿음도 말씀을 들으라 듣고 막 외치고 들어도 잊어버리고 잘 순종도 안 하려고 하고 또 성질 부리고 또 남들처럼 탐욕에 끌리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게 과연 예수를 믿는 삶인가? 우리 스스로 자문을 하게 되고 이게 우리의 고통이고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은 내가 예수 믿는 삶이 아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나서 출발선상에 서 있기 때문이에요. 아, 출발선상에 선 사람이 바로 골인을 할 수 없잖아요. 어? 아기가 이제 새로 태어났는데 바로 어른이 되고 바로 하, 그 성년이 될 수가 없잖아요. 자라나고 있는 과정이에요. 자라는 과정에는 넘어지기도 하고 말도 잘 못할 수도 있고 자기가 앞뒤 분간도 못할 수 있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나 점점 점점 자라가는 거예요. 그 과정에 있을 때 아우, 내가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아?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근데 자기가 처한 불행한 환경과 현실에 대해서 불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만약 자신이 불행한 원인이 있다면, 환경 때문이라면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하죠. 질병 때문에 내가 이렇게 불행해. 돈 때문에 내가 불행해. 내가 죽어버려야 되는데 이 질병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어. 아유, 왜 내가 빨리 죽지 않지? 뭐 이 양반들 하는 소리. <laughs> 그렇게 말을 해. 돈 때문에 이렇게 내가 힘들어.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어. 이렇게 고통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모든 고통의 뿌리는 하나의 뿌리에 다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않는다라는 것이 있어요. 이건 중요한 거예요. 그건 내가 성공했거나 돈이 많거나 상관이 없어요. 내 하나의 뿌리로 내가 다가가지 않으면은 나는 불행한 사람이 되고 행복할 수 없고 고통의 삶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지 않는 것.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충분하게 공급받지 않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지 않는 것. 내가 왜 육체를 가지고 사느냐? 믿음 안에서 살기 위해서 육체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 두려움에 떨어서 육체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내 영혼의 믿음을 위해서 살고 영과 육을 위해서 사는 것이 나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살지 않는 뿌리를 뻗어가지 않는다면, 하늘로 위에 뻗어가지 않는다면, 뿌리와 위로, 우리 뿌리로 볼 수도 있고 또 위로 볼 수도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 내 믿음을 뻗치지 않는다면 나는 어떻습니까? 모든 게 불행한 거야. 이래서 불행하고 저래서 불행하고. 그래서 나오는 게 뭐예요? 원망과 불평과 남 탓하는 거죠. 정신적으로는 모르겠죠. 남 탓하다 보면 자기. 근데 계속 불평해 보시죠. 불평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자기 삶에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바울이 말하는 육체는 죄의 영향을 받고 욕망에 흔들리기 쉽고 다른 사람과 갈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육체를 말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이 에이, 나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가운데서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찾으려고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이 말씀 하나로 마치는데 세 가지로 딱 요약하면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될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아들을 주기까지 나를 사랑했잖아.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해. 이걸 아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예요. 이걸 잊어버리면 에이, 하나님 어디 계셔? 아이, 내 마음대로 해야지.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아, 저도요. 저희 어머니가 목사인데, 아까 지난주에도 잠깐 얘기했잖아요. 목사인데 옛날에는 기도 좀 했어요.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 집으로 와서 내가 기도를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물론 내가 개인적으로는 기도하지, 우리 어머니 건강하고. 근데 내가 없는 새에 이 그 치매, 섬망이라는 치매기가 왔는데 밤새도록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소리치고 문제. 그런데 다음에 와서 내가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잠을 못 잤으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제, 제 아내가, 사모가. 근데 이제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고 그랬냐고. 그 자기가 그랬다고 어느 정도 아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아닌 것이 얼굴에 뭘 확 칠하고 계속 자기를 잡아보려고 덤비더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내가, 아, 내가 잘못했다. 무릎 꿇고 손을 놓고 막 기도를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기도를 하고 끝이는데 아멘 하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그들로부터 이게 그런 기가 싹 가시고 말도 분명해지고 식사도 잘하시고, 아 이게 똥오줌도 잘 가리시는 거예요. 야, 그래서 내가 이게, 이게 우연히 그렇게 된 거지. 지금 그 나, 나은 과정이 그렇게 된 거야. 목사인데도 내가 기도를 해놓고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기도했다고 나은 거 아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아니야, 이 분명히 악한 영이 역사하는 거야. 기도할 때 뭔가 모르게 이게 나은 건 느낌이 들잖아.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야. 두 개가 싸워. 야, 내가 목사인데 참 내가 믿음이 없구나. 내가 기도해놓고 그걸 못. 그런데 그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확신이 오는 거야. 아, 기도의 힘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그래서 기도하고 나서 달라지시더라고요. 목소리도 달라지고 안면도 푸름해지고 똥오줌도 잘 가리시고 대변도 잘 가리시고 오줌도 잘 안 싸시고. 뭐 주간보호 가기 전에 주간보호 장원 주간보호였는데 너무너무 잘하더라고요. 밥이 문제더라고요. 왜? 저희 형은 병원, 병원밥을 못 먹어. 병원밥처럼 나오는 거야. 그걸 못 먹어가지고 한 끼만 먹고 와서 여기서 저녁을 드시는데 참 철저하더라고요. 내가 그 양반들 보면서 다른 데 보내봤지만 고향에서 보내면서 철저하지 못하구나. 이분들은 아주 프로 정신이에요. 그 노인 양반을 얼마나 직정신으로 대접하는지, 야, 참 대단하구나. 그 아들보다도 나. 왜? 모르죠. 그건 뭐 자기의 수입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자기들이 그게 살 길이고 택한 길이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거 냄새나 거가 손 대변을 볼 때가 있는데 그걸 치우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나도 치울 때 그 사람들도 치우는데 내가 자식인데 이거 내가 못 치우겠어? 치우죠. 아, 너무 싫지만 치우죠. 이 말이 좀 격기로 간 것 같은데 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로부터, 그 기도해 준 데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의 힘이 더 확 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그게 막 깊이 깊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체험이 되는 거예요. 내가 목사도 이렇게 믿음이 없을 수 있구나. 그러면서 이렇게 또 자그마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내가 너를 보고 계신다. 네가 왜 기도 않고 그러느냐. 이걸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걸 내가 알게 됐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나를 대신해 죽게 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대신 나를 구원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 살아 삼으셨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이죠. 그러면 이걸 알면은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그러면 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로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버리신 것을 믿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자신을 바친 희생의 삶을 사셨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내가 존귀한 자가 되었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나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나를 위해 자신을 희생했음을 믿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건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나를 대신에 희생해서 내가 아들 됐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이게 두 번째 발걸음이에요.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에요. 세 번째, 그리스도께서 아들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은 부활 승천 후 온 우주를 통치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현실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이 세상을 다스리는, 다스리시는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는데 현실만 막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와요. 그런데 주님은 말이 달라요. 우리 주님께서는 공중나는 새를 에? 길산도 아니고 수고도 하지 않고 그것들을 입히고 돌보시지 않아요. 그렇게 말씀. 내가 너희들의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떨어짐이 없는데 내가 너희들을 돌보시고 붙들어주시고 너희 머리털까지 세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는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믿음을 이 세 번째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면 나를 돌보고 온 우주를 그분의 말씀으로 지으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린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온전한 길로 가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한 복귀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을 믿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자기를 버리신 것을 믿는 것. 세 번째로 우리 주님께서 만물의 통치자.
이 세 가지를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거예요. 조금 성질이 못 돼도 조금 그건 나중에 점차 점차 나중에 죽을 때 기운이 없어 성질도 못 부려. <laughs> 그렇게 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걸로 판가름하지 마요. 이 세 가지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이걸 나는 믿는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자신을 버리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 나는 이것을 믿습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그분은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이걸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야. 여러분, 오늘 하나님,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임을 기억하시고, 그 사랑이 십자가에 나타났으니 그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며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옛사람을 추구하고 옛사람을 따라 살지 말고 은혜를 받아서 이 세 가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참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시고 봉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